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델프트의 오묘한 분위기 속을 걷다 보면 우산을 받은 채 고요한 거리를 거니는 풍경과 마주하게 됩니다. 물 위에 비치는 건물들의 모습은 이 도시의 매력을 더욱더 부각시킵니다. 저녁 노을에 물든 델프트의 운하를 따라 걷다 보면 멋진 시계탑이 은은한 조명을 발산하며 여러분을 반깁니다. 이곳에서의 산책은 자연과 역사, 그리고 독특한 건축미를 함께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거리에서 발견한 이 매력적인 빨간 문은 델프트의 다양한 면모를 상징합니다. 독특한 색감과 섬세한 디자인은 도시의 예술적인 감성과 전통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델프트의 소셜 허브 호텔은 아이 친화적이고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훌륭한 시설과 다양한 오락거리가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최적의 장소입니다. 델프트의 소셜 허브에서 여러분을 위한 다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디럭스 킹 룸에서부터 superior queen room까지 각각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고 푹 쉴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마련해드립니다. 아이 친화적이고 편안한 숙박 경험을 추구하는 소셜 허브 델프트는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무료로 객실에 아이를 동반할 수 있는 정책 덕분에 모든 가족 구성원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The Social Hub Delft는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와 탁구장이 준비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금고 등 여행의 편리함을 더하는 다양한 서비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신선한 커피를 곁들인 특별한 아침 식사부터 현지 및 국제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저녁까지 소셜 허브 델프트의 다양한 식사 옵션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햄프셔 호텔 델프트 센터는 훌륭한 서비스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는 사 점 영 성급 호텔로 델프트의 중심에서 다양한 즐길 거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햄프셔 호텔 델프트 센터의 객실은 넉넉한 공간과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Comfort room, deluxe double room, deluxe family room 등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여 고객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모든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편리한 인터넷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호텔은 편안한 숙소로 델프트 도심에 위치해 있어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깝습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고객이 쾌적하게 머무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햄프셔 호텔 델프트 센터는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 객실 서비스, 안전금고 등 여행객의 편리함을 고려한 서비스로 숙박이 더욱 쾌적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하루 두 번의 객실 정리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환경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 아름다운 레스토랑에서는 정통 네덜란드 요리부터 국제적인 요리까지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고객을 맞이합니다. 또한 객실 서비스도 제공하여 손님들이 객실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델프트의 매력적인 관광지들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호텔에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변에는 유명한 레스토랑과 쇼핑 명소도 많아 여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햄프셔 호텔 델프트 센터에서 특별한 휴가를 즐겨보세요. 델프트 중심에 위치한 이 호텔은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여 즐거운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엔터테인먼트, 피트니스, 맛있는 다이닝과 함께 아늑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 델프트 시티 센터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두에게 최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패밀리 룸부터 스탠다드 더블, 스탠다드 트윈, 그리고 고급스러운 슈페리어 룸까지 모든 객실은 실용적이고 아늑한 환경으로 꾸며져 있어 여행자들에게 완벽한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델프트의 중심에 위치한 이 호텔은 아름다운 역사 도시인 델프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숙소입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관광지가 도보 거리에 있으며 호텔 내 편안한 분위기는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들고 특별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체크인 후 풍부한 편의시설을 통해 여행의 쾌적함을 더해보세요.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현대적인 비즈니스 센터와 편안한 라운지 공간도 갖추어져 있어 여행 중에도 업무를 보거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의 맛있는 조식은 풍성한 뷔페 스타일로 제공되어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저녁 식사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 저녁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비스 스타일 델프트는 도시를 탐험하기에 이상적인 교통편을 자랑합니다. 대중교통과의 주요 연결 포인트에 위치하고 있어 여행객들은 델프트뿐만 아니라 네덜란드의 다른 도시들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